네, 반갑습니다. 에스엔시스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수현 전문가입니다. 지난 8월 19일 상장 이후 에스엔시스가 선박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로서 58,000원대의 고가를 기록했지만 상장 이후 차익 실현 매물 때문에 3만원 후반대까지 눌렸었습니다. 최근 4, 5일 동안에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꾸준하게 우상향 그래프 그리고 있고요. 자, 오늘은 조선과 조선기자재 부문의 테마가 순환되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후 12시 18분 현재 5만원을 기록하고 있는 에스엔시스 9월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자, 파워와 에코 그리고 운항제어 솔루션 부문의 글로벌 강자인 에코엔시스, 자, 삼성중공업이 14.99%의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삼성중공업과의 전략적인 밀약이 앞으로 에코엔시스의 실적 호전은 물론이고 수주 모멘텀 그리고 주가 급등 가능성까지 모멘텀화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유념해 주면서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빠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의 기전사업부가 독립해서 설립된 회사로서 에스엔시스가 지난 8월 19일 상장 이후에 다시 한번 직전 고점을 넘어 6만원과 7만원까지 충분히 하반기 중에 갈 것이라는 점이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최근 4, 5일 동안에 꾸준하게 누적 순매수를 보이고 있고요. 조선업이 25년 하반기와 26년, 27년까지 강력한 수주 모멘텀 증가로 주가 급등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3, 4년 동안 140억에서 150억대의 영업이익을 보여온 에스엔시스, 올해 199억에서 자, 많게는 220억까지 충분히 영업이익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이러한 부분들이 매출액 증가와 함께 삼성중공업향 수주가 크게 확대될수록 에스엔시스의 부품 공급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상장 이후 이렇게 크게 눌렸지만 상장 첫날 눌림 이후에 3, 4일 동안 38,000원 500원에서 지지라인을 3, 4일 동안 형성했습니다. 25일 장 후반 세력 매집 시그널이 이렇게 노란 화살표 두 개로 포착됨으로써 텔레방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께 타점을 드렸죠. 39,500원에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고요. 47,000원까지는 절대 매도하지 마시라는 말씀까지 함께 드렸습니다. 자, 오늘 48,900원에 1차 익절 가격 드렸고 눌림 시에 다시 한번 수량을 늘려서 매수하시라는 타점까지 정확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텔레방 소통방에서 타점을 드리고 있고요. 얼마 얼마 원까지 상세하게 드리고 있으니 매수는 물론이고 익절가까지 자동으로 걸어 놓으시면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세 예상되는 이러한 중요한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매수와 함께 익절 타점을 가져가십니까? 9월 이후 수익 극대화 2단계로 달성 가능할 것을 보고 있는 에스엔시스 대응 전략이 점점 더 중요해지겠죠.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의 성장세와 함께 9월달 다시 한번 2차 급등하게 될 에스엔시스 자, 58,000원을 넘어서 65,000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중요한 시점에서 핵심 매매 자료집 구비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주가 매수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청산 전략이 중요하다고 했죠. 자, 1차, 2차, 3차에 나눠서 단계별로 매수와 함께 익절 타점을 정확하게 세력들의 수급 분석과 함께 그네들의 평균가를 통계적으로 활용하면서 정확한 타이밍에 맞게 여러분들께 타점을 제공해드리죠. 핵심적으로 아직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비공개 보도자료 내용까지 찌라시를 통해 입수한 고급 정보까지 VIP 레포트 3페이지 안에 담아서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무료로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자료 한 부 정도 9월과 10월까지 구비하시고 전략 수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에스엔시스 가지고 하반기에 대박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 있죠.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해당 설문 링크에 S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면 확인 후에 여러분들께 에스엔시스의 핵심 매매 자료집 보내드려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자료 무료이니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하셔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중동의 산유부국인 아랍에미리트 UAE가 최근 트럼프와 정상회담을 가지면서 280조 규모의 대규모 프로젝트를 가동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향후 5년간 이렇게 280조 원 규모의 투자 합의를 이루어낸 것이죠. 역시 트럼프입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올해부터 미국의 AI칩 선두주자 엔비디아의 최첨단 AI 반도체를 연간 50만 개까지 수입할 수 있게 됐다고 로이터는 전했습니다. 자, AI 핵심 부품 공급사로서 엔비디아 그리고 애플의 부품 공급을 확대하고 있는 한국의 코스닥 기업이 최근 부각되고 있죠. 블랙록이 최근 top pick 종목으로 선정한 코스닥 이 기업 시가총액 현재 1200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이러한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한국의 코스닥 기업이 앞으로 대규모 프로젝트의 핵심 부품 공급사로서 참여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목표 수익률 250% 플러스 알파의 수익률로서 최근 기관과 외국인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이 종목의 최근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지난 4, 5년 동안에 누적적으로 뜬 이후에 급락을 반복하면서 상당한 기간 횡보 하락 조정을 보였습니다. 280조 규모의 투자 관련 핵심 재료주로서 블랙록까지 지정을 한 top pick 종목으로 250에서 400%까지 급등 가능한 종목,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익절을 통해 수익 확보 이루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매집 흔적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이 하고 있는 것을 그림으로 볼 수 있죠. 향후 추가 급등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종목 절대 받아가시면서 제3자 다른 분들에게 공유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링크 보이시죠? 고정 댓글에 설문 링크에 황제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AI 황제주 급등이 예상되는 400%까지 수익이 단기적으로 예상되는 AI 황제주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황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 하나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쉬운 문제이니 정답 맞춰보시고 히든 종목 정답 맞추신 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전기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1번 포르쉐, 2번 엔비디아, 3번 현대차, 4번 테슬라입니다. 자, 정답을 숫자로 상단에 구글 설문 양식에 더보기란에 클릭하시면 나와 있죠. 자, 적어서 답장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글 설문 양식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고 정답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겠으니 퀴즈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답 보내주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죠. 자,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명과 함께 히든 종목의 매수 가격, 얼마에 매수하면 되는지, 그리고 최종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손절가와 함께 추천 사유까지 보내드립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설문 양식에 정답 입력 후에 숫자만 기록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죠. 간단하죠. 히든 종목을 적정 가격에 진입할 경우에 10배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장 비비 후 눌리고 있지만 다시 한번 우상향 그래프 점차적으로 그려가고 있는 에스엔시스, 대량 거래 발생 이후에 기관과 외국인이 이틀 동안 집중해서 18만 주 정도의 매수 물량을 유입시켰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외국인이 12시 25분 현재 실시간으로 7,000주 정도의 순매수 물량을 추가적으로 유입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다시 한번 우상향 그래프 충분히 그리게 하고 있습니다. 자, 52,700원 안착하게 되면 상장 이후 고점 수준인 58,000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삼성중공업의 전전일 급등에 이어서 지금 이틀 동안 쉬고 있는 삼성중공업 21,000원에서 다시 한번 25,000원까지 가게 된다면 에스엔시스 역시 55,000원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충분히 감안하시면서 대응 전략에서 시나리오 반드시 받아가시고 수익 극대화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에 의거해서 매도와 함께 매수 타점 정확히 받아가신 방법 텔레방에서 가능하다라고 했죠. 잠시 안내드립니다. 에스엔시스의 주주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는 텔레방에 입장하는 방법입니다. 자, 상단에 있는 링크 있죠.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설문 링크 안에 텔이라고 한 글자 입력해 주셔서 간단하게 전송해 주시면 소통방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고요. 자, 세력 매집 종목 매일매일 받아보는 혜택까지 누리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핵심 정보 공유는 물론이고 매수가와 함께 세력 매집 시그널이 화살표 두 개로 뜰 때마다 매수와 함께 익절 가격 정확히 얼마 얼마 원까지 드리고 있으니, 자, 이러한 매매 타점 받아가시고 5에서 7%, 자, 많으면 12% 이상 단기적인 수익 충분히 가능하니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무료 입장하는 소통방 상단에 있는 링크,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설문 링크 안에 텔이라고 한 글자 간단하게 입력하신 후에 전송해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9월달과 10월달은 특히 조선 기자재 업종 주가가 다시 한번 한 단계 레벨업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같은 외국계 IB들의 목표가 상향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리포트에서는 65,000원과 70,000원까지 목표가를 상향시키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 염두에 두면서 에스엔시스 저와 함께 꾸준하게 같이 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후반에 트럼프 관련한 대박 히든 종목, 하반기에 여러분들께 500% 이상의 급등 수익 안겨줄 수 있는 대박 종목 받아가실 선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종목은 사실 제가 세력들에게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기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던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는 이유는 정말 크게 올라갈 종목이라서 그래요. 이게 뭐 단순히 20%, 30% 올라갈 종목이었으면 제가 공유 드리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액만 매수하셔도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세력 정보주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이번만큼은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공유를 드리려고 해요. 자, 이게 뭐냐면 5년 동안 기관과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집한 종목이고요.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유통비율이 25%밖에 되지 않는 품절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세력들이 물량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장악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지금 위에 차트가 월봉 차트입니다. 자, 월봉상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매집한 흔적이 보이죠. 여기서 지금 1차적으로 기존 매물을 소화하면서 물량을 장악하는 상승이 한 차례 나왔고요. 대시세를 분출한 이후에 거래량을 죽이면서 지금 최저가, 자, 그러니까 이 저점 부근까지 주가를 밀어버리죠. 그러면서 가격 조정과 함께 기간 조정을 충분히 거치면서 바닥을 잡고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매집이 지금 완성됐더라는 겁니다. 자, 이래서 조만간 다시 한번 급등하겠죠. 3,000원대에서 자, 10,000원, 20,000원까지 충분히 올라가고도 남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 이후의 차트는 제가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뭐예요? 올라갈 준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이어져 온 월봉상의 이 상단 박스 구간 돌파할 자리다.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이야기했고, 이 정보를 제가 바로 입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차트도 보여드리는 거고 어떠한 재료와 어떠한 이슈가 나올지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트럼프와 엮인 재료이기 때문에 500% 이상 급등할 보석 같은 종목입니다. 세력들의 평단가와 함께 최종 목표가 그러한 부분을 입수했기 때문에 이 종목명, 종목 이름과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하셔야 되고 어디에서 매도하셔야 되는지, 그러니까 최소 어디까지 이 종목이 올라갈지까지 파악이 끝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종목 이름을 확인하시고 이 차트와 비교해 보시면서 제가 매수가 드릴 거예요. 자, 매수가 얼마 얼마 원까지 정확하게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또 이 종목을 끌고 가셔야 되는지 목표가까지 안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매도하셔야 되는 가격도 정확하게 가격을 문자로 공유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을 바로 매수하고 싶다, 큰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고정 댓글 설문 링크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답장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구독자분들 전부 제가 이 종목을 공유드리고 싶어서 이 자료 준비한 거니까 편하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고요. 대신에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답장을 빠르게 드릴 거예요.
자, 이 답장 안에는 뭐가 들어있겠습니까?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가 담겨 있을 거고요. 자, 무슨 재료, 향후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지까지 이 종목에 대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제가 함께 드릴 거니까 믿고 지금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